자식이랑 부모님이 아프면 정말 괴롭죠? 그런데 거기다가 불친절하고 병도 제대로 치료하지 못하는데 병원비만 많이 나오면 그것보다 힘든 일은 없을 겁니다. 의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이 찾는 국내 최고 병원 탑 텐을 소개해드리니까요. 꼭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빅스쿨의 백운용입니다. 일부에서는 해외 기관들의 대학 평가 결과를 토대로 국내 의대 및 병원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에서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병원 평가 결과를 토대로 국내 병원 순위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병원 순위가 왜 중요하다고 했죠? 병원 순위가 높다는 건 일 차적으로 환자의 병을 잘 치료하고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걸 의미하고요. 이 차적으로 의대생들이 임상실습을 진행하고 의사들이 전문의 과정을 수료하는 곳이 바로 의대랑 연계된 병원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원의 경쟁력이 곧 의대의 경쟁력이기 때문에 병원 순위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번 영상에서 의사가 되는 방법으로 의대와 의학전문대학원을 소개해드렸죠. 이 영상에서 이 두 가지 방법 외에 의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 더 소개해드리니까요. 의사가 되고 싶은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국민들이 병원을 선택할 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매년 분야별 평가 결과를 공개하고 있고요. 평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급성질환, 암질환, 만성질환, 중환자실, 그리고 약제 분야 병원 순위를 살펴볼 거고요. 여기에 병원의 경쟁력을 가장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지표인 병원별 의사수와 병상수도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사수입니다. 병원에 우수한 의사들이 많을수록 당연히 의료 서비스의 질이 높겠죠. 대학병원과 연계된 종합병원 구십육 곳 중 상위 이십 곳을 기준으로 정리했고요. 상단의 숫자는 치과의사, 한의사를 포함한 의사 수입니다. 그리고 하단의 숫자는 종합병원이 반드시 갖춰야 할 필수 진료 과목 중에서 의사 수가 많은 다섯 개 분야의 전문의 수를 정리했습니다. 일 위는 서울 아산병원, 이 위는 서울대병원, 삼 위는 삼성서울병원이고요. 고려대 구로병원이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병상수입니다. 병상수는 병원에서 수용할 수 있는 입원 환자의 수를 의미하고요. 병원의 실질적인 규모를 나타내기 때문에 병원의 경쟁력과 직결된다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대학과 연계된 종합병원 구십육 곳 중 상위 이십 곳을 기준으로 정리했고요. 병상수는 일반 입원실, 중환자실, 정신과 폐쇄병동, 격리병실, 그리고 무균치료실을 모두 합친 숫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일반 입원실에서 상급 병실은 일, 삼 인용 병실이고요. 일반 병실은 사 인 이상의 병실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 위는 서울 아산병원, 이 위는 신촌 세브란스병원, 삼 위는 삼성서울병원이고요. 전북대병원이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병상수와 관련해서 한 가지 이슈가 더 있는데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아홉 개 대학병원에서 수도권에 열한 개 분원을 설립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최소 육천육백 개의 병상이 추가적으로 더 생길 예정인데요. 분원을 추진하고 있는 대학과 병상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급성질환은 일반적으로 짧은 기간에 갑작스럽게 발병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을 평가하고 있고요. 의약학적, 비용 효과적인 측면에서 항목별 평가 내용을 종합해서 각 병원의 경쟁력을 오 등급으로 평가합니다. 당연히 일 등급이 많을수록 우수한 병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등급이 해당 병원이랑 연계되어 있는 의대의 수준을 가늠하는 지표가 됩니다. 네 개 항목에서 올 일 등급을 받은 대학은 이렇게 되고요. 가톨릭대, 서울대, 성균관대, 그리고 고려대, 연세대, 인제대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암은 세포가 정상적으로 분화되지 않은 악성 종양이 주변 조직으로 전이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국내의 사망 원인 일 위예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게 변별력이 떨어져서 암 진료 영역 전반에 대한 성과평가로 지표를 신설 및 개선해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개 항목에서 올 일 등급을 받은 대학은 이렇게 되고요. 가톨릭대, 인제대, 성균관대, 순천향대, 한림대, 서울대, 고려대가 눈에 띄네요. 만성질환은 일반적으로 장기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하고 있는데요. 표집조사를 시행하는 항목들이 있어서 여기서는 대학 병원 간 실질적인 비교가 가능한 만성 폐쇄성 질환, 혈액투석 두 개 항목을 살펴볼 거고요. 중환자실의 두 가지 평가 항목인 성인 중환자실, 신생아 중환자실까지 총 네 개 항목을 기준으로 대학별 등급을 정리했습니다. 네 개 항목에서 올 일 등급을 받은 대학은 이렇게 되고요. 가톨릭대, 서울대, 고려대, 순천향대, 인제대가 두드러지네요. 약제는 질병이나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인간에게 투여하는 모든 물질을 말하는데요. 여기서는 환자의 질병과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약을 잘 처방한다는 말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항목에서 올 일 등급을 받은 대학은 삼성서울병원, 서울아산병원, 용인세브란스병원, 상계백병원, 제주대병원, 창원경상국립대병원이고요. 네 개 항목에서 올 일 등급을 받은 대학은 이렇게 됩니다. 가톨릭대, 서울대, 순천향대, 한림대, 연세대, 경희대, 경북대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학술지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씨아이와 스코퍼스는 각각 미국 클라리베이트 애널리틱스와 네덜란드 엘스비어 출판사에서 제공하는 학술 데이터베이스인데요. 과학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최고 권위 학술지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수록 논문의 색인 및 인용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 대학, 기관의 연구 수준을 비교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체 논문 실적 일 위는 가톨릭대, 이 위는 연세대, 삼 위는 서울대 순이고요. 전임교원 일 인당 논문 실적 일 위는 서울대, 이 위는 연세대, 삼 위는 성균관대 순입니다. 다음으로 의대 중도 탈락자 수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최근 삼 년간 삼십구 개 의대에서 오백오십오 명이 중도 탈락했는데요. 이 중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백십칠 명이 지방에 있는 의대를 다니는 학생들이었습니다. 서울권과 인천, 경기권에서도 각각 백오 명과 삼십삼 명의 탈락자가 발생했는데요. 이건 의대 교육과정이 엄청 힘들어서라기보다 병원 규모와 실력 그리고 평판에 따라서 더 좋은 의대에 진학하기 위해 N수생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의대 모집 인원 사십 퍼센트의 정시 선발이 지속되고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의대 정원 확대가 예정되어 있어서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 더욱 심해질 전망입니다. 특히 지방 의대에 합격한 후 이 대학을 보험으로 놔두고 계속해서 빅 파이브 의대를 노리는 반수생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네요. 중도 탈락자가 가장 많은 대학 일 위는 조선대, 이 위는 한양대, 삼 위는 원광대 순이고요. 가장 적은 대학 일 위는 성균관대, 이 위는 건국대, 삼 위는 동아대 순입니다. 빅 파이브 의대가 십 위 안에 안착한 것을 볼 수 있네요. 의대 중도 탈락자 수가 늘어나니까 자연스럽게 의대 편입 정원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의사가 되는 세 번째 길인데요. 빠진 만큼 다시 채우는 거죠. 그래서 스카이나 이공계열 신입생들 뿐만 아니라 치대, 한의대, 약대 재학 중인 학생들도 의대 편입을 위해 중도 탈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등 주요 십오 개 대학 일 학년 재학생 열 명 중에 한 명이 중도 탈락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자연계 중도 탈락률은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고요. 이공계 중도 탈락률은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이 년 약대 신입생 구천오백오십 명 가운데 이백육 명이 학교를 그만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중도 탈락자 수는 여덟 명에 그쳤는데 일 년 새 중도 탈락자 수가 스물다섯 배나 증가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상위권 학생들은 지금이 의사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대 편입이 국내만 가능하냐? 아닙니다. 해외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해외 의대는 삼십팔 개국 백오십구 개 대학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 먼저 해외 의대를 졸업하고 국내로 들어옵니다. 다음으로 일 차 필기시험, 이 차 실기시험으로 구성된 의사 예비시험에 합격하고요. 끝으로 의사 국시에 합격하면 의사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십삼 년간 해외 의대 출신자 국가별 의사 국시 응시자는 총 사백구 명입니다. 이 중에서 이백사십칠 명이 합격해 전체 합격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인데요. 헝가리 의대는 팔십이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응시자 열 명 이상인 국가의 예비시험 합격률은 다음과 같고요. 마찬가지로 응시자 열 명 이상인 국가의 의사 국시 합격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 의대 졸업생의 국내 의사 면허 취득 확률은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열 명 중에 세 명이 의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한의사, 간호사, 임상병리사, 물리치료사로 일하시던 분들이나 대학에서 화학이나 생명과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해외 의대 편입에 성공한 사례가 많이 보고되고 있으니까요. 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서 의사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체 강의 내용을 빠르게 요약해볼까요? 먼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평가 결과를 토대로 여섯 개 분야 병원 순위와 연계된 의대를 파악했습니다. 다음으로 대학의 연구 경쟁력을 파악하기 위해 SCI 스코퍼스급 논문 실적 순위를 의과 대학별 순위와 전임교원 일 인당 순위로 구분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끝으로 대학별 중도 탈락자 수 급증이 더 좋은 의대에 진학하기 위한 반수생, N수생 증가 때문임을 밝히고 이로 인해 증가한 의대 편입이 의대 진학을 위한 새로운 방법으로 떠올랐음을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국내 의사면허 취득이 가능한 해외 의대 편입 또한 국내외에서 활동할 수 있는 의사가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의대 순위를 살펴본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일, 이 부에 걸쳐서 다양한 평가 결과를 토대로 의대 및 병원의 규모와 실력 그리고 평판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를 통해서 내 가족이 아플 때 어떤 병원을 선택하면 좋을지, 의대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후회 없을지, 그리고 수시와 정시 외에 의대를 진학해서 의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확실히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모든 직업이 마찬가지지만 특히 의사라는 직업은 돈과 명예보다 소명의식이 참 중요한 직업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의술은 신을 대리해서 사람들을 살리는 숭고한 일에 평생토록 봉사하겠다고 다짐한 사람한테만 허락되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의사에게 가장 중요한 소명의식을 정리하고 의학 분야의 진로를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진로진학은 백운용! 감사합니다.